사회의 축소판이라 불리는 학교. 아이들은 그곳에서 영어, 수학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기 위한 많은 것들을 배웁니다. 더불어 살아가는 법. 그것은 질서와 규칙처럼 눈에 보이는 것들도 있지만 스스로 체험하지 않으면 알기 힘든 것들도 있죠. 그중 하나가 바로 선거의 기쁨일 텐데요. 우리 미래의 주역인 아이들은 현재 어떤 모습으로 선거를 치르고 있을까요? 서울의 한 초등학교. 이 초등학교는 새학기가 시작되면 전교회장과 전교 남녀 부회장을 각각 선거로 뽑는다고 합니다. 선거는 4학년부터 참여할 수 있고 전교회장에 4명의 후보와 남자 부회장에 3명, 여자 부회장에 5명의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선거 벽보를 붙이러 온 후보자를 반기는 함성이 제법 큰데요. 작지만 야무진 손으로 직접 만든 선거 벽보를 붙이는 후보자들. 선거 벽보엔 자신의 기호와 이름, 공약사항이 담겨 있습니다. 선거 유세도 한번 들어볼까요?
최고보단 최선을 다하는 전교회장이 되며 우리 학교를 서로 배려하고 협동하는 멋진 학교로 만들겠습니다. 사실대로 말해봐! 기호 4번 박시영 뽑을 거지?
조남초야, 응답하라! 제발 저를 뽑아주십시오. 기호 4번 김송아린 꼭 뽑아주십시오.
저는 이 우사인 볼트를 선거 유세에 사용했는데요. 저는 이 우사인 볼트처럼 빠른 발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기호 3번 최서영 꼭 뽑아주십시오.
선거 유세를 들은 학생들 마음속에 지지하는 후보자가 생겼을까요?
좋아요.
누구, 누구? 여기? 왜, 이 사람 왜 찍고 싶어?
공약이 좋은 것 같아요.
잘생겨서 뽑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저 이분이요.
이분.
공약을 제일 잘 세운 것 같아가지고 그냥 뭔가 한 번에 딱 와닿는 느낌?
하교 시간. 선거운동의 열기도 주춤한 이때 홀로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 한 후보자. 우리는 누구보다 열심인 이 친구를 따라가 보기로 했는데요. 학생들이 많이 모여있는 도서관에서 자신의 이름이 적힌 스케치북을 이용해 조용한 선거운동을 펼치고 있는 김송아린 후보.
저 2학년인데.
홍보해달라는데 홍보해줄 거야.
김송아린입니다.
찬 봄바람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학교를 누비는 아린이. 정말 선거에 대한 열정이 뜨겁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것도 들고 저랑 같이 홍보해 주시죠.
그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가 뭡니까?
해달라 해서입니다. 4학년 때 같은 반이었습니다. 저 기호 4번 김송아리입니다. 저희 전교 여부회장 후보인데요. 꼭 뽑아주세요. 네, 뽑아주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뽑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기호 3번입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기호 3번 남자 부회장입니다. 님도 만드실래요? 제가 드릴게요.
열심히 선거운동을 펼치는 아린이를 보며 자극을 받은 전교 남자 부회장 후보. 아린이의 스케치북을 빌려 자신의 기호와 이름을 적는데요.
저도 홍보를 하려고요. 같이. 저도 같이 되는 게 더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둘이 같이 열심히 노력하여 부회장이 되어서 좋은 학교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뽑아줘! 뽑아줘!
전교 여자 부회장, 남자 부회장에 출마했지만 그래도 함께 힘을 모아 선거운동을 펼치기로 한 두 후보. 신발이 닳도록 뛰어다니지만 함께하니 힘은 혼자 할 때보다 두 배로 납니다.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네.
그런 것 같나요? 그럼 여기 있을까요?
지쳤죠? 힘들죠?
네.
네, 그래도 할 겁니다. 그래도 제가 뽑혀야 합니다.
너무 덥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뽑혀야죠. 일단 올라갑시다.
네.
회원들은 이것보다 더 열심히 해요.
제가 되고 싶습니다.
학생들이 많은 곳을 찾아 이동하는 두 후보와 친구. 마지막 남은 힘까지 끌어올려 막바지 선거운동에 최선을 다하는 두 사람. 모든 학생이 선거에 관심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열정적인 선거운동을 본 유권자라면 아무래도 투표에 관한 관심이 자연스럽게 높아지지 않을까요?
기호 4번인데요. 꼭 뽑아주십시오. 아린이 화이팅! 아린이 뽑는다! 화이팅! 기호 4번 김송아린 화이팅!
선거운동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안녕하세요.
언제나 인사성 밝은 아린이입니다. 집에 도착한 아린이를 반갑게 맞아주시는 할머니. 온종일 기호와 이름을 외친 덕에 목이 탔던 아린이는 물부터 찾습니다.
여기다 줄게요.
집에 돌아와서도 쉬지 않고 내일 있을 후보자 최종 연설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는데요. 선거에 많이 출마해봤던 아린이만의 선거 전략이 있다고 합니다.
거의 유행을 맞춰서 하면 아이들이 다 아니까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유행인 응답하라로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기억에 가장 잘 남는 사람을 많이 뽑아주는 것 같아요.
어느덧 해가 지고 일하러 갔던 아린이네 가족들도 모두 집으로 모였습니다.
아린이네 가족은 할머니, 할아버지, 부모님, 아린이, 그리고 남동생 둘, 이렇게 대가족이 함께 모여 살고 있습니다. 가족 중에서도 엄마는 제일 든든한 아린이의 조력자인데요. 엄마의 손길이 닿으면 선거 도구는 물론 아린이의 마음도 활짝 피어납니다.
조남표야, 응답하라. 괜찮아요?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이렇게 평소에 많이 도와주세요, 아린이? 뭐 할 때?
아니요. <laughs> 아린이는 혼자서 거의 다 하는 편이라서요.
예, 예.
그냥 결과보다 과정을 즐기는 마음으로 했으면 좋겠다 라고 계속 얘기를 해주죠.
아랫부분 아니죠?
<laughs>
응답하라! 조남표야! 안녕하세요.
아린이의 최종 연설을 듣기 위해 모인 가족들. 아린이가 조금은 떨리는 목소리로 연설문을 읽어나갑니다.
여러분, 응답하라 1988을 보셨습니까? 네. 말보다는 직접 행동하는 정환이까지 저는 이런 장점이 있는 부회장이 되고 싶습니다. 어린이와 우리 학교가 더 나아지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를 꼭 뽑아주십시오.
한 글자 한 글자 고민하며 쓴 아린이의 연설문.
원일 여부회장 후보 기호 4번 김송아린이었습니다.
가족들은 그런 노력을 알기에 큰 박수를 쳐줍니다.
너가 게시판이랑 그림 편지함 거기 부분을 좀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런 마음이 여유로워.
더 좋은 연설문을 만들기 위해 가족들이 머리를 맞대고 여러 가지 의견을 내놓는데요.
소통하는
아린이네는 마치 작은 선거 캠프 같은데요. 지지하는 후보를 위해 최선을 다해 뛰고 후보자는 그들이 내는 의견에 활짝 마음을 연다면 좀 더 즐거운 선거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회장관을 모아
이제까지 회장 3번을 한 아린이 <laughs> 전교 부회장 꼭 당선되거라! 화이팅!
늦은 밤까지 열린 아린이네 선거 캠프. 열심히 노력한 만큼 내일 아린이는 잘해낼 수 있을까요? 드디어 찾아온 선거 당일. 긴장된 마음으로 교내 방송실을 찾은 아린이. 전교회장, 부회장 선거가 있기 전에 교내 방송을 통해 최종 후보자 연설이 있을 예정인데요. 후보자 모두 이날을 위해서 연설문은 물론 선거도구 하나까지 최선을 다해 준비해왔습니다.
아린아 제일 걱정되는 게 뭐야, 지금?
<laughs> 2분 지나고 끊기는 거랑 목소리가 떨어서 이상하게 나오는 거예요.
시간 넘으면 어떡해? 중간에 얘기 끊어지면 어떡할 거야?
그냥 입 모양을 최대한 살려서.
어린이 여러분은 하던 일을 멈추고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바른 자세로 TV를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보자들의 연설이 방송을 통해 교실 안으로 전해지고 유권자인 학생들은 자기 손으로 뽑을 후보자를 고르기 위해 어느 때보다 주의 깊게 방송을 시청합니다. 자신의 순서를 기다리는 후보자들은 유창한 다른 후보들의 연설에 작은 가슴이 더 콩닥콩닥 뛰는데요. 아무리 연습을 많이 했어도 이 긴장감은 어떻게 할 수가 없나 봅니다. 이제 바로 다음 차례가 된 김송아린 후보.
저 여자부회장 후보 기호 3번 최서연은 언니 오빠들의 듬직한
기호 4번 5학년 8반 김송아린 어린이의 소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차분하고 당당한 모습으로 연설을 시작하는 아린이. 그런 후보자의 모습에 교실 속 아이들도 점점 빠져들어가는데요.
우리 학교를 더 나아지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를 뽑아주시면 함께 당선된 6학년 회장단을 모아 도남천 시민에게 진정으로 응답하고 진심으로 소통하는 어린이회로 만들겠습니다.
과연 학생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싶은 아린이의 진심이 아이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요?
5학년 여부회장 후보 기호 4번 김송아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연설을 끝으로 후보자들이 유권자들에게 할 수 있는 일은 모두 끝이 났습니다.
기호 5번 5학년 1반 최진유 어린이의 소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선생님 대단하세요.
서로를 격려하며 교실로 돌아가는 후보자들. 이제 정정당당한 선거운동과 투표를 거쳐 뽑힌 당선된 친구에게 진심으로 축하를 보내고 떨어진 친구에게는 위로를 건네며 결과를 받아들이는 일만이 남아있는데요. 투표를 앞둔 이 순간 아린이는 어떤 마음일까요?
속이 시원한데 더 떨려요. 왜냐면 이제 내일이면 결과가 나오니까 훨씬 떨리죠. 저보다 잘하는 것 같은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용기를 내야죠. 잘한다고 생각을 해야지 다른 사람들이 뽑아주겠죠.
자, 그러면 일단
투표 준비를 마친 교실. 선생님의 지도로 비밀 투표가 진행되는데요. 이 순간 누군가는 공약을 신중히 살펴보고 투표를 할 것이고 또 누군가는 단지 나와 친해서 또는 그저 잘생겨서 표를 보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투표했기에 자신이 뽑은 후보가 어떻게 책임을 다하는지 살펴볼 테고 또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되겠죠. 그렇게 자라 미래의 주역이 된 아이들은 자신의 소중한 한 표를 허투루 버리지 않을 겁니다.
다음 날 새로운 전교회장, 부회장 당선자들이 발표됐는데요. 누가 됐는지 다들 궁금한 마음이겠죠? 방송실은 당선자 소감 발표를 앞두고 준비가 한창인데요. 여기 아린이의 모습도 보입니다.
좋죠, 당연히. 근데 제가 될 줄은 몰랐어요. 안녕하세요. 이제 전교 부회장 후보가 아니라 전교 부회장인 김송아린입니다. 말보다는 직접 행동하는 전교 부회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도남초등학교를 더 좋은 학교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도남초등학교 어린이들이 되도록 노력합니다.
아린아, 그 초심 꼭 잊지 말고 노력하는 전교 여자 부회장이 되어줘. 벅찬 마음을 안고 반으로 돌아가는 아린이. 반 친구들이 정말 열렬한 환호를 보내주는데요. 반 친구들도 전교 여자 부회장이 된 아린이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좀 짝이 됐으니 좀 좋고 그다음에 이 짝이 좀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부회장. 남을 잘 배려해주고 친구들 잘 도와주는 부회장이 됐으면 좋겠어요.
한 학교를 통해 살펴본 우리 아이들의 선거 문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성숙하고 아름다운 모습이었는데요. 선거일에 혹시 투표는 하지 않고 아이를 위한다며 일찍 차를 몰고 놀이동산으로 떠나신 적은 없나요? 아이들을 위해 우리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어쩌면 하루 동안의 즐거움이 아니라 자신의 손으로 미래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미래의 주역이 될 우리 아이들에게 더 아름다운 세상을 선물해주세요.